안녕하세요, 정사장입니다. 오늘 브이로그는 올해만 해도 벌써 5번이나 넘게 다녀온 추어탕집 후기입니다. 집과 거리가 너무 먼 건 아니지만 근처 추어탕집이 많이 있음에도 이 집만 고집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를 하고 큰 집 추어탕으로 들어갔습니다. 앞에 계신 분 막 저희 어머니 같이 와이프랑 같이 들어가는데 모르는 분입니다. <laughs> 내부엔 역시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전체적인 느낌을 담았네요. 반찬들이 진짜 빠르게 세팅이 되는 게 이 집의 장점인데요. 거의 진짜 패스트푸드 수준입니다. 이 집을 대표하는 돌솥밥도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밥을 이렇게 분리해서 숟가락으로 다 퍼서 누룽지는 숭늉으로 해서 먹습니다. 추어탕이 나와줘서 한껏 담았는데요. 비주얼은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추어탕 비주얼입니다. 그냥 추어탕. 이날 점장님과 함께 했는데요. 점장님은 우렁 추어탕으로 이렇게 대접해 드리고 저희 부부는 일반 추어탕으로 먹었습니다. 요즘 정말 고생 많이 하고 있는 점장님을 위한 선물이죠. 앞으로 자주 모시겠습니다. 이 집 추어탕의 장점은 대중적인 맛입니다. 적당히 들깨가루가 들어가고 잡내도 매우 잘 잡아놔서 전주에 여러 추어탕집이 있지만 대중적인 입맛, 특히 추어탕 입문자에 맞는 그런 초보적인 국물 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청양고추를 추가로 주문해서 추어탕에 이렇게 한가득 부어서 먹었습니다. 진짜 얼큰하겠죠? 거기에 부추까지 올려서 막 먹으니까 완전 제 취향의 추어탕이 되었습니다. 반찬들과 곁들여서 본격적으로 추어탕을 먹었네요. 추어탕 입문자들에게 정말 딱이라고 할 수 있는 진짜 맛있는 국물 맛입니다. 진짜 초보자들이 추어탕을 접하려면 전통 추어탕집 가는 것보다 정말 이 집 꼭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제대로 추어탕을 입문하기 위해 먹었던 게 이 집인데요. 다른 추어탕 집에도 몇 번 가서 먹어봤지만 추어튀김도 막 나오고 막 그러는 전통 추어탕 집과는 좀 더 대중성이 더 괜찮다고 해야 되나? 그런 맛이 할까요? 그래서 저는 이 집을 강추드립니다. 슬슬 마무리로 숭늉을 먹어줄 차례입니다. 이 집은 일단 공깃밥이 아니고 돌솥밥이라는 것도 큰 매력 요소 중 하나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음식들이 다 마무리되었는데요. 진여사님은 역시나 또 맛있는 국물을 막 남기시고 이건 다 제가 다 먹어주고 막 그래야 정상이지만 점장님도 막 식사를 마친 상태라 눈물을 머금고 못 먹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큰집 돌솥 추어탕 후기인데요. 대중적인 추어탕 집으로 여기 정말 최고입니다. 추어탕 입문자들에게 권하고 싶은 그런 곳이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싫으셨다면 그냥 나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